요걸로 가죠. 은근히 짜증나는 요정용. 오케이. 어, 씨. 음. 자, 그러면, 자, 이걸로.
꿀엄니한테 까불지 마.
저분도 근성이 있는 분이네요, 보니까.
타스딩고 <laughs> 좋아.
어, 이거 딱 있는데, 이거. 오케이, 굿. 사.
한 발이면 충분하지.
자.
망치 맛을 보여주마.
자, 시작은 좋긴 한데. 아, 저거 또 나왔네. 자, 또 나왔네요, 저게. 이렇게 가죠, 뭐. <laughs>
망치 맛을 보여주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이렇게 한, 아, 어차피.
누굴 죽여줄까?
망치 맛을 보여주마.
누굴 죽여줄까?
아, 왜 얘를 올려주니? 음. 용 한번 나가면 되겠죠? 얘, 아, 나 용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가
어, 또 용이 나왔네? <laughs>
때가 됐다. 전장으로!
아, 왜 자꾸 이, 이, 이런 애들을 올려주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두 시가 넘어서 다들 잘 시간이죠, 뭐. 음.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두 개? <laughs>
음,
자, 보호막 시리즈.
지휘본부 지지한다.
자, 이제 뭐 있어봐야 이제 일짜리 하나 그거 있겠네요.
칼을 다오.
어우, 끝인가? <laughs> 아, 도발. 아, 도발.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어? 음. 이렇게 두 개 낼까요? 팔이니까? 일단은, 자, 일단은 때리고,
쿠엘탈라스를 기억하라.
아, 자, 일단 내고, 음, 자, 이렇게. 어, 다시 오셨네요. <laughs>
쿠엘탈라스를 기억하라.
예.
쿠엘탈라스를 기억하라.
자, 이렇게 그냥 죽이죠. 아, 반대로 할 걸 그랬나요? 아, 그러네. 반대로 했어야 됐네. 헐. 이게 아닌데? <laughs> 아, 이거 내고 싶다.
마나가 부족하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지금 내기엔 좀 아깝잖아요, 그죠? 이것도 어차피, 아, 그냥 낼까요? 그냥 내죠, 뭐. 아깝긴 한데. 자, 이제 거인 나가면 되겠죠, 거인. 어, 아니다. 이거 나갈까? 거인 고? 자, 거인 나가고, 얘를 쓸까요? 얘를 쓸까요? 희생? 음,
생각 좀 해야겠어.
이거, 이거, 이거는 상관없지 않을까요? 일단 본체 때리면 되고. 아, 그러네. 늑대가 버프가 걸리네. 아, 그러네. 그 생각을 못했네요. 어? 근데 어차피 버프 걸려면, 어, 자기 스킬로 걸 거라서. 아, 쟤 뭐지? 아, 뭘까요? 한번 때려볼까? 음. 일단 정리를 하고 낼까요? <laughs> 일단은, 아니다, 얘로, 아, 안되네. 본체 때릴까요? 본체? 어, 이건 아닌데. 음. 얘는 어차피 얘를 죽여야 되고. 아, 본체 때릴 걸 그랬나?
움직여야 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아, 뭔가 지금 꼬였죠? <laughs> 본체 때리고 얘를 낼걸.
내 도움이 필요한가?
아, 전설카드 있네. 큰일 났네. 자,
죽어 우리와 함께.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전장으로!
자, 일단 카드 한 장. 아, 애매하네, 진짜. 음. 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이것도 무기라.
자. 어쨌든 몸빵으로 둘 중에 하나는, 아, 큰일 났네. 얘를 빨리 죽여야 되는데.
다시 죽다니.
얘 때문에 망하겠는데요?
아, 이건 뭐 별 의미가 없는 카드.
민주의 힘을 보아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간당간당하죠, 이번 판은. 어, 아, 이 카드 때문에 망하겠네.
엎드려.
아,
한잔하지, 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주문이 또 있으려나? 아, 계속 나오네. 저 카드가 정말 좋군요. 정말 좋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떤 수장 마라.
어쨌거나 끝났네요. 자, 아, 이 카드, 이 카드로 이렇게 당해본 적은 처음이네. 자, 역시 전설은 전설이네요.